두 달 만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간 바쁘고 또 게으르게 보냈는데요. 사실 조금 더 일찍 영상을 올렸어야 하는데 그간 올리려고 했던 영상 계획이 좀 틀어지면서 의욕을 잃고 몇 주 방황했던 것 같아요. 원래 올리려고 했던 영상은 이렇게 종아리를 훤히 내놓은 사진을 썸네일로 걸고 드디어 맨다리를 드러내고 다닐 수 있어요. 이런 내용을 넣는 거였어요. 실제로 최근에 2년간 못 입었던 원피스랑 치마도 자주 입고 친구들이 피부 나은 것도 많이 알아봐줘서 되게 뿌듯했었거든요. 남들한텐 진짜 사소한 건데 치마 입고 돌아다니는 날은 기분이 되게 좋긴 했습니다. 그런데 건선이 다시 번지기 시작했어요. 지난 4월에 올린 사진하고 비교해보면 부위도 커졌지만 제가 느끼기에 두께도 두꺼워지고 인설도 늘었거든요. 그리고 팔에도 한 5mm 정도로 콩알만한 게 딱 하나 있었는데 그새 3개인가 4개로 늘어났어요. 사실 사진으로 보면 그렇게 심각해 보이지는 않는데 너무 불안하고 걱정되었던 이유는 2019년부터 이런 패턴으로 지금까지 왔기 때문이에요. 제가 2019년 여름까지 식단과 운동을 통해서 살짝 낫는가 싶더니 2020년 여름까지 정말 매일같이 1년 동안 나빠지기만 했었고, 게다가 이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심하게 번졌었다가 올해 초에 확 좋아졌거든요. 그리고 지금 살짝 다시 나빠진 상태고요. 사진으로 보시면 느낌이 좀 오실 건데요. 근데 막상 이렇게 놓고 보니까 그간 열심히 하긴 했네요. 어쨌든 2019년부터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식단과 운동을 포기했던 적도 여러 번 있어서 저는 더 이 출렁임이 컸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점에 있는데 이게 지난해 여름처럼 혹은 이때보다 더 심해지기만 할까봐 겁이 나기도 했었고, 아, 역시 식단을 엄청 독하게 평생 해야 하나 하는 막연한 불안함과 답답함도 있었고, 무엇보다 거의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번지고 가렵기 시작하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되게 크더라고요. 물론 이러다가 금방 다시 괜찮아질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부정적인 생각은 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두려움이 좀 판단을 어렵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조금 힘들었었고, 제가 최근 두 달 사이에 피부가 다시 나빠진 원인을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너무 먹는 행복을 누리느라 식단이 느슨해진 것도 있었고, 얼마 전에 라식한 뒤로 운동을 전혀 못하기도 했고, 수술 후에 스테로이드가 들어간 안약을 한 달 가까이 매일 썼거든요. 제가 병원에다가 스테로이드는 가급적 안 쓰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없으면 안압 조절이 힘들다고 했었고, 또 안약이라서 피부에는 영향이 없을 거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확실히 수술 후에는 피부가 정말 좋아지는 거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불안해서 안과에 물어보니까 안약을 그만 써도 된다고 해서 중단을 했고, 한 중단하고 2, 3주까지는 별 반응이 없더니 그 후에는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빠지고 있습니다. 물론 스테로이드 안약에 영향이 있다는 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나 맛있는 걸 열심히 먹으러 다니긴 했어요. 피부 좀 좋아졌다고 그간 참아온 식욕을 폭발시켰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요 며칠 다시 마음을 다잡은 게, 최근에 어떤 연예인 분이 한 20년 전에 다이어트에 성공한 이후로 아직까지도 매일같이 운동하는 걸 SNS에서 보면서 건선 관리도 결국 똑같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운동선수들도 시즌과 비시즌이 있는 것처럼 저도 한 번에 완치된 후에 이게 계속 가길 바라기보다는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대상으로 생각하려고 해요. 건선하고 가늘고 길게 가려고요. 게다가 제가 너무 빨리 나오면 더 이상 찍을 영상도 없어서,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간식을 먹으려고 해요. 제가 지난 5일간 식단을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은 저에게 좀 달달한 거를 보상으로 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비건 마시멜로인데요. 마켓컬리에서 큰맘 먹고 좀 비싸게 샀어요. 가끔 할인할 때도 있던데 저는 타이밍을 놓쳐서 제값 주고 샀습니다. 우선 체리도 같이 먹을 거라서 마음에 드는 것들 골라서 씻어 놓을게요. 그리고 마시멜로를 굽기 위해서 에어프라이어를 준비합니다. 아빠는 s'more를 만들어 드리려고 얼마 전에 차 안에서 다 녹아버린 빈츠를 밑에 깔 거예요. 저는 170도에서 5분 정도 세팅을 해놨어요. 180도 정도까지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혹시 탈까봐 170도로 해놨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아몬드유에 얼음을 넣어서 마실 준비를 하고 체리를 먹어야죠. 일부러 꼭지 없는 것들 먼저 골랐어요. 이렇게 보니까 조금 더 높은 온도나 시간을 한 2분 정도 더 구웠어도 될 것 같은데 마음이 급해서 그냥 꺼냈습니다. s'more를 먼저 꺼낼 건데 빈츠가 몇 개 더 있었으면 위아래로 다 놓았을 것 같아요. 근데 없어서 그 버전은 다음에 또 도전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제 거는 과자 없이 먹을 거예요. 이걸 지난번에 불에 구웠을 때는 겉이 금방 타버려서 만들기가 좀 어려웠는데 에어프라이어 쓰니까 확실히 겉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럽고 너무 맛있었어요. 오늘 영상은 감자팩하는 제 모습으로 마무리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